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많은 사람이 다 같이 가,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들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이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예루살렘 교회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죽음이라고 하는 충격적인 사건을 통해서 더욱 성결하고 진실한 교회로 세워지게 됩니다. 교회에는 이전보다 더욱 다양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는 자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성령 충만하고 복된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에는 부흥의 길, 복된 길만 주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세상과 사탄의 시기와 질투, 견제, 그것도 끊임없이 계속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우리 개인이나 우리의 신앙생활, 그리고 또 가정, 공동체에도 반복되는 행복과 시련의 시간, 그리고 성장과 또 어려움의 시간, 이런 시간들이 계속 반복되기 마련입니다. 그 모든 시간에 우리는 교만하지도 말고 좌절하지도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곱게 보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에는 베드로와 사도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미움 그리고 시기가 가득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게 됩니다. 교회 부흥에 찬물을 끼얹는 그들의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들의 방해 공작에도 무색하게 주의 사자가 밤에 사도들이 갇혀있는 감옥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옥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풀어주십니다. 사도행전 말씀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한밤중에 급히 그 사도들을 풀어주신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십 절 말씀이었죠. 성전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거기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한밤중에 풀려나게 해주신 그 사건, 이것도 참 기적적이고 놀라운 일이지만 그것보다 우리가 더욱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은 사자를 보내서 그들을 풀어주신 하나님의 이유, 그것입니다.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그것이 한밤중에 그들을 감옥에서 풀어주신 하나님의 이유였다는 것이죠. 자, 옥에서 풀려난 사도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 한밤중이니 밤이 늦었으니 집에 가야 되겠다. 또는 감옥에서 고생했는데 좀 쉬었다가 나중에 좀 다시 모여서 사역합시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감옥에서 풀려나와서 좀 쉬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지만 지체 없이 그들은 달려가서 성전에서 새벽부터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 말씀을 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듣고 그 주의 사자들의 말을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이렇게 기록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순종, 순종하는 그들의 마음, 그들의 간절한 신앙의 자세를 이미 아시고 감옥에서 그들을 풀어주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순종, 이것이 쉽습니까? 순종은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변명이 있고 핑계가 있고 게으르기 때문에, 귀찮기 때문에, 원치 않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순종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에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니느웨, 거기에 심판을 앞두고 보냄을 받은 선지자가 있었죠. 요나입니다. 우린 요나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요나는 그 순종을 하기 싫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됩니다. 그때 풍랑을 맞게 되고 던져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죠. 그 물고기 뱃속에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다시 순종의 고백을 주님께 드렸을 때 물고기는 요나를 니느웨로 토해내게 됩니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을 향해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순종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 적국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서 요나는 목숨을 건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 순종은 정말 놀랍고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요나서 말씀 삼 장 오 절을 보시면 니느웨 사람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아멘. 무려 십이만 명이 살고 있는 성 니느웨. 그들이 순종한 그 요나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하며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의 자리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십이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이 하루 만에 철저한 회개로 주님 앞에 나오는 이 놀라운 기적. 정말 성경 역사 속에서 전무후무한 그런 회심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딘 자 요나를 사용하셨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순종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순종하는 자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주의 사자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성전으로 새벽에 뛰쳐나갔던 사도들의 모습, 그들의 순종은 아름다웠습니다. 우리도 부족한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 순종의 자리로 가기만 한다면, 주님의 말씀을 따를 용기를 낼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현장, 거기엔 언제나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처럼, 그리고 요나처럼 하나님은 순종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우리 가정에 바로 그 한 사람, 우리 학교에 그 한 사람, 교회의 한 사람, 순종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